혼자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클럽 없이 할 수 있고요. 공간이나 이런 것들의 제약 없이 할 수가 있는데요. 스탠스를 조금 좁게 서주세요. 어깨보다 좁게, 뭐 퍼팅하는 정도의 스윙 크기. 지금 제 스탠스 좁지요? 이 상태에서 제가 손은 가슴 앞에 두고요. 회전을 할게요. 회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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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백스윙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왼발을 타겟 쪽으로 한 발만 나올게요. 그때 제 상체 보시면 안 풀렸죠? 그때 하체랑 상체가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상체하고 같이 옵니다. 등으로 타겟을 미는 듯한 느낌으로 오는 거죠. 다시 한번 회전했어요. 발 뗐다가 디뎌요. 디딜 때 중심이 옵니다. 왼쪽으로 옵니다. 그리고 나서 회전을 풀게요. 순서 확실히 하셨죠? 다시 한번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발을 뗐다가 디딜 때, 뗐다가 디딜 때 본인이 원치 않아도 어쩔 수 없이 중심이 왼쪽으로 이동을 하게 될 거예요. 그때 앞서 언급한 것처럼 미리 이렇게 풀리고 나서 나중에 맞는 것이 아니라 다시 딛고 하체 먼저 썼어요. 발바닥, 무릎 먼저 썼어요. 척추 전체 중심 왔어요. 이 상태에서 있는 거 없는 거 다 돌릴게요. 그러면 완벽하게 하중이 먼저 도달한 상태에서 나중에 상체가 풀리는 이런 올바른 몸의 쓰임 순서를 지켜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좀 이해되셨나요?
네, 그것도 한번 같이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럴까요? 한번 해볼까요? 자, 조금, 조금 오른쪽에서 자, 백스윙으로 이렇게 한번 편하게 들어보세요. 그냥 에어 그립 잡았다 생각하고 네, 그립 잡고 백스윙 올려볼게요. 스톱. 자, 그 상태에서요. 자, 제가 상체는 도와드릴게요. 자, 발만 하나 뗐다가 오세요. 그쵸? 그때 몸 풀리고 싶죠? 네. 몸 풀리면 안 돼요. 몸은 가만히 계시고 발만 오세요. 뗐다가, 그쵸? 뗐다가 다 오세요. 그렇죠? 뗐다가 오세요. 뗐다가 오세요. 이해, 이해되시죠? 근데 다시 발을 좁혔다가 자, 다시 백스윙. 등을 저한테 보여주세요. 백스윙에서. 자, 등으로 저 미세요. 저한테 오세요. 발 뗐다가, 그쵸? 딛고 휘두르고, 딛고 휘두르고. 순서가 나눠져 있는 거예요. 딛기 전에 휘두르면 안 돼요. 발이 딛고 그리고 휘두르고. 이해되셨죠? 근데 사실 이게 동시 같이 이루어진 거거든요. 지금 얘 따로 나 따로 된 느낌이 들잖아요. 그게 아니라 사실은 전체가 같이 연결돼서 돌아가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시 한번 백스윙 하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중, 왼발 뗐다가 디딜게요. 그렇죠. 맞아요. 이거예요. 지금 너무 잘했어요. 다시 한번 백스윙, 아니, 백스윙은 다리가 자, 이 상태에서 발만 뗐다가 디뎌요. 그렇죠. 약간 야구 스텝 하는 느낌이 좀 들지 않으신가요?
네.
야구 선수들이 메커니즘이 비슷해서 골프할 때도 굉장히 비거리도 많이 나가고 잘 된대요. 그게 연습 방법도 굉장히 비슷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앞서 그 이정은 프로가 이렇게 다리 붙였다 떼는 탑법으로 공 쳤잖아요.
네.
예전에 김혜원 선수도 이렇게
네, 김혜연 프로
아, 네, 맞아요.
네.
예, 스텝 스윙 다 이제 어떠한 공통적인 목표를 두고 하는 동작이겠죠.
스텝 하면서. 예.
예, 그렇게 중심 이동의 중요성을 그렇게 드릴을 실제 스윙으로 사용한 예가 있을 정도로 중요하니까요.
네, 이렇게 또 회전이 잘 되면 결국엔 비거리가 많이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백이십 친다고 하셨잖아요.
네, 백이십에서 많이 나가면 백삼십.
드라이버 할 때.
예.
얼마나 이렇게 하면 달라지게 멀리 나가는지도 한번 보고 싶거든요.
그럴까요?
네.
네.
클럽이 갑자기 길어졌기 때문에 템포가 아이언보다 조금 더 여유가 있어줘야 돼요.
네.
조금 더 여유를 두고 한번 동작을 한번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네. 백스윙 천천히 드시고 오세요, 왼쪽. 네, 자 다시 한번 심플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백스윙을 할 때는 엉덩이를 실룩하는 느낌이 드셔야 되고 다운스윙 할 때는 왼쪽으로 가는 느낌이 드셔야 돼요. 자, 가볼게요.
정리를 하자면 실룩 앉아라고 <laughs> 할 수 있겠네요.
명확한 정리 감사합니다.
음.
Good shot!
오.
이거, 이거밖에 안 나.
백이십이라고 하셨잖아요.
어.
네, 몇 개 더 쳐보실까요?
네. <laughs>
이게 사실 지금 이제야 몸을 올바르게 쓰는 패턴에 진입하셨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시면 하실수록 거리가 점점 더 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천천히 이 동작에 집중을 하셔야지 공을 이제 잘 맞으니까 멀리 쳐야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네. 백스윙 할 때 실룩 그 상태에서 밀게요.
어, 잘.
네, 아직도 약간은 오른쪽으로 약간 이제 골반이 나갔던 케이스고요. 또 한번 해볼까요? 좀 약간 동작을 좀 과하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실룩, 그렇죠. 어, 좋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하면 거리가 안 나갈 것 같아서 자꾸 힘이 들어가고 스피드를 붙이고 싶으시겠지만 조금만 참아주세요. 동작을 정확히 인지할 때까지는. 네, 점점 좋아지실 거예요.
자, 이게 멀리 보내려고 자꾸 생각하다 보면 위에서 또 막 급해질 수 있거든요.
네.
네, 그 부분, 이 리듬을 조금만.
제가 뒤에서 잠깐 도와드려도 될까요? 아, 맞, 아, 공 치세요.
네.
공 치시고 저는 맞지 않으니까요.
어, 불어.
치세요. 아, 저 안 맞아요. 치세요. 제가 주머니 잡고 있거든요. 네, 치세요. 잘하셨어요. 이런 느낌이 드셔야 돼요. 지금 제가 살짝 엉덩이 뒤로 들어간 느낌 들죠?
네.
한 번만 더 부탁드려요.
자, 제가 오른쪽으로 가지 못하도록 막아놨어요.
많이 한 거 아니에요?
점점 힘이 모일 거예요. 음. 이해되시죠?
네.
그런 느낌으로 회전을 해주시고 다운스윙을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오른쪽에 오면 찔려요. 오른쪽 오시면 안 돼요. 엉덩이 실록해서 돌고 실록하고 밀어요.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지금 동작 되게 불편해 죽겠죠? 근데 이것으로 인해서 거리가 점점점 느는 게 이제 느껴지실
네.
그럼 연습장 가서도 할 때도 완전 과하게.
거거든요. 약간 이렇게, 이렇게 비튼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그게 비튼 게 아니라 사실 제자리예요.
아.
원래 왔던 사람이라, 아니, 왔던 사람이라 비트는 느낌이 들어야 그게 제자리가 맞거든요.
그게 맞는, 예. 예.
이해되셨죠?
네.
그러니까 오리궁뎅이처럼 이렇게, 예.
예. 예, 약간 이렇게, 약간 삼바 약간 <laughs> 이런 느낌, 예, 해주세요. 네.
예.
혜민님 뭔가 지금 본인이 습득을 하신 것 같아요.
아니, 그건 아, 머리로는 진짜 많이 알겠는데 이게 너무 과하지 않나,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이 생각에 더
네. 어, 근데 해보니까 확실히 초반하고는 변화가 있었거든요.
힘이 실리는 건 느껴져요.
네.
네.
음.
예.
또 어떤 변화를 좀 느끼셨어요?
골프를 하면서 이게 잘 맞을 때는 엄청 잘 맞을 때는 잘 맞는데 이게 몇 달만 앉았다가 하면 이게 다시 백도리로 넘어가니까 이게 멘탈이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이게 완전히. 그래갖고 근데 너무 오늘.
네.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